오늘 주일 주시는 말씀은 에스겔서 삼십칠 장 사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부정과 절망에서 긍정과 희망으로 라는 말씀으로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사람들이 어려운 일을 당합니다. 하늘이 무너져 내린, 내리는 것 같은 재난을 만나면 사람들은 제각기 다양한 반응을 보입니다. 가장 흔한 두 가지는 부정과 절망입니다. 본문은 사람이 부정과 불확실한 절망의 세계에 빠져 허우적거리며 죽음을 기다리는 존재가 아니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통해 보여주는 한 상징을 통해 긍정과 희망의 출구를 찾아 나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 교훈은 구체적으로 무엇입니까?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를 표현한다면 고물가의 시대입니다. 또 예상치 않았던 코비드 나인틴이라는 이러한 특별한 요소를 지닌 좀 특별한 고통의 터널을 지나고 있습니다. 이 시대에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하는 가치관은 무엇입니까? 소유의 문제가 전부이겠습니까? 지금 우리 주변을 면밀히 관찰해 보면 미래가 보이지 않는, 않는 것에 대한 걱정으로 부정과 절망 속에 빠져 있습니다. 부정은 닥쳐온 재난을 인정하지 않고 거부하는 것입니다. 눈을 감고 아예 보려고 하지 않거나 시선을 딴 곳으로 돌려버립니다. 괜찮을 것이라고 스스로 다독거리며 하루하루를 살아갑니다. 기분 전환이나 거짓말이나 환상 속으로 도피를 합니다. 반면에 절망은 닥쳐온 재난 앞에 마비가 되어버려서 마치 종말이라도 온 듯 반응하는 것입니다. 그냥 주저앉아 이제 내 인생은 끝났다 라고 결론을 짓습니다. 한 번밖에 없는 생명이 사라져버리고 잿빛이 되어버린 세상에 대해 눈을 감아버립니다. 성경은 이러한 인간 정신 세계에 나타나는 부정과 절망이라는 반응은 무엇이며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정확히 보여줍니다. 예언자 에스겔은 예루살렘의 제사장 사독 자손인 부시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바벨론의 포로 생활을 경험했습니다.
포로 생활을 경험하는 유대인들은 대부분 부정과 절망 속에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에스겔만은 마음속 깊은 곳에 자리 잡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질병과 같은 그 부정과 절망을 깊이 묵상하던 사람이었습니다. 왜 우리에게 이러한 절망이 오게 되었는가? 에스겔은 먼저 유태인들의 이 절망과 고통을 분담하려고 고통을 당하게 된 죄를 조금이라도 짊어져야 할 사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동료 유대인들은 동료 유대인들에 대한 에스겔의 불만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온 유대인들의 치명적인 병은 앞으로 나아갈 수 없는 절망이라는 잘못된 의식이었습니다. 절망은 자기 상실이며 사람을 정신적인 죽음에 이르게 하는 병입니다. 또한 그것은 자신을 오늘 있게 한 하나님과의 관계를 상실하는 죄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이 다 절망이라는 그 보이지 않는 그림자를 다 가지고 있습니다. 인격의 어두운 측면을 인정하는 행위로서 대체로 저항에 봉착하게 되면, 그 절망이 깊어지게 되면 정신분석학자들은 신경증을 앓게 된다고 합니다. 신경증이란 자기 분리 상태예요. 자기 분리 상태에서 생겨난 고통을 성경은 예레미야 애가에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오, 사람들로 들끓던 도성이 이제 텅 비었다. 과부가 되었다. 뭇 민족 가운데 으뜸이던 도성, 여왕 같던 그녀가 부엌대기로 전락을 했다. 매일 밤 베개를 적시며 울다 잠이 든다. 그녀의 애인들 누구 하나 남아서 그녀의 손을 잡아주는 자가 없다. 친구들도 모두 등을 돌리고 떠났다. 칼 구스타프 융은 절망이라는 그림자를 죽음에 이르게 하는 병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아직 그 의미를 찾지 못한 고통이라고 정의했습니다. 절망이라는 인간의 내면의 그림자는 사람들에게 숨겨져 있고 억압되어 있고 대부분 열등하고 죄의식이 실린 생생한 인격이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본능을 거스르며 절망에 사로잡힌 자들에게 주어진 복된 소식은 무엇이라고 합니까? 에스겔은 그발강가에 앉아서 하나님의 계시를 받게 됩니다.
이스라엘이 포로로 잡혀온 이유는 죄를 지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구체적인 죄가 무엇입니까? 자신들이 만들어 놓은 거룩한 공간인 예루살렘에만 가면 그곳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축복을 획득할 수 있다는 자만심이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에 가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 삶으로 실천하기 위한 목적을 상실한 채 형식적인 의례만 행하는 이스라엘, 이스라엘인들을 벌을 준 것입니다. 그들은 몸은 살아있으나 정신은 죽은 사람들이었습니다. 죄악은 하나님과의 모든 관계를 파괴시켜버립니다. 불순종은 사망으로 향하는 지름길임을 보여줍니다. 그 상징적인 행동은 미래에 그대로 적중하여 이루어졌습니다. 성경의 인간의 정신세계와 그 정신에서 나온 행동 양식을 다룹니다. 그 정신과 행동이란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라는 시간 속에서 이루어지는 인과율을 초월하는 것입니다. 에스겔 오 장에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특별한 주문을 하셨습니다. 특별한 퍼포먼스를 하라는 것입니다. 칼을 취해서 머리털과 수염을 깎아서 저울, 저울에 달아두었다가 그 성읍을 에워싸는 날이 차거든 너는 터럭 삼분의 일은 성읍 안에서 불사르고 삼분의 일은 가지고 성읍 사방에서 칼로 치고 또 삼분의 일은 바람에, 바람에 흩으라. 내가 그 뒤를 따라 칼을 빼리라. 이 퍼포먼스의 의미는 너희들이 다 이처럼 죽게 된다는 거예요. 삼분의 일의 퍼포먼스는 전염병으로 굶어 죽는다는 뜻이고, 칼로 베는 삼분의 일은 예루살렘 백성들이 사방에서 바벨론의 칼에 죽는다는 뜻이고, 바람에 날리는 삼분의 일은 도망가는 예루살렘 백성들을 여호와의 칼이 추적해서 죽인다는 뜻입니다. 이처럼 퍼포먼스를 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처럼 먼저 알려주고 나서 이루어질 때 이유라도 알고서 죽도록 하기 위함, 위함입니다. 그래야 죽게 되었어도 이유를 알고 죽었으니 조금은 덜 억울하지 않겠습니까?
이처럼 퍼포먼스에는 내재된 중요한 상징이 더 있습니다. 에스겔 오 장 삼 절에 너는 터럭 중에서 조금을 가져 네 옷자락에 싸고 그 가운데 얼마를 가져 불에 던져 사르라. 그 속에서 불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로 나오리라. 예루살렘 사람들이 모두 전멸하는 게 아니라 그 중에 하나님이 구원하는 사람들이 있으니 이것이 거룩한 그루터기요 종자씨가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알 수 없는 특별한 상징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과 오늘 이 특별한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은 과연 무엇입니까? 상징에는 분명히 재창조의 의미가 존재합니다. 에스겔은 바벨론 포로기를 시작하면서 유대인들이 이러한 재난을 받은 이유를 자신이 기이한 영적이고 상징적인 행동을 통해 전하고 이들이 회개할 마음이 전혀 없기 때문에 더욱더 깊은 절망의 구덩이에 빠져 있고 거기서 탈출해야 한다는 사실을 선포하기에 이릅니다. 이제 에스겔이 마지막으로 보여주는 상징이 바로 절망의 골짜기에 처한 바로 마른 뼈의 환상입니다. 에스겔 삼십칠 장에 이 뼈들은 도저히 재생할 수 없는 뼈들이에요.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에스겔을 좀 잔인하게 다루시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 이유는 그가 바로 하나님의 백성의 상징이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러한 경우 이스라엘, 이스라엘인들이나 에스겔이 보여줄 수 있는 행위는 슬퍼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진정한 회개와 겸손입니다. 에스겔 삼십칠 장에 에스겔은 마른 뼈로 가득한 골짜기에 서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묻습니다. 인자야, 이 뼈들이 능히 살아날 수 있겠느냐? 상식을 가진 사람이라면 다시 살 수 없다고 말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에스겔은 주 하나님 주께서는 아십니다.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마른 뼈의 예언의 말을 전하라고 했습니다. 이 뼈들이 바로 이스라엘 사람들이다. 그들 스스로가 우리의 뼈가 말랐고 우리의 희망도 사라졌으니 우리는 망한다라고 하며 실의에 찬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자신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육체적, 정신적 공황 상태를 바로 마른 뼈에 비유한 것입니다. 너는 오늘 이 모든 뼈에 대언하여 이르기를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내가 생명의 숨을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너희 위에 힘줄을 두고 살을 입히고 가죽으로 덮고 너희 속에 생명의 숨을 넣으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하나님이 이렇게 불가능한 일을 행하시는 이유는 이스라엘이 그때서야 비로소 뭐 우주 삼라만상을 관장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것을 깨닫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봄에 뿌린 씨가 발아에 줄기와 잎사귀를 내고 시절을 따라 열매 맺는 과정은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는 신비 그 자체입니다. 하나님은 생명을 창조하는 그 신비를 운행하는 존재이십니다. 하나님은 생명이 탄생할 수 없을 것 같은 마른 뼈에 생기를, 생명의 숨을 불어 넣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에스겔의 위임명령을 받고 에스겔은 대언했습니다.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이 말이 마치자마자 뼈들이 서로 이어지는 요란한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 뼈들 위에 힘줄이 뻗치고 살이 오르고 살 위로 살갗이 덮였습니다. 그러나 그들 속에는 루아흐, 생명의 숨이 없었습니다. 인간이 겉모습만 번지르르 하고 그 안에 영이 없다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인자야, 너는 생기에게 다음과 같이 말하라는 것입니다. 생기야, 사방에서부터 불어와서 이 살해당한 몸들에게 생명을 불어넣어라. 말씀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에스겔서 마지막 사십 장에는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예루살렘을 다시 건설하고 나라를 되찾을 것이라는 예언이 등장합니다. 에스겔은 이스라엘 민족사에 있어서 가장 비극적인 순간에 미래에 대한 희망을 찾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은 특별히 앞이 보이지 않는 불확실한 미래를 사는 우리에게 한 줄기의 빛을 보여줍니다. 바울도 인간은 이 소망으로 구원을 받는다고 했습니다. 눈에 보이는 소망은 소망이 아니라, 아니라는 거예요. 보이는 것을 누가 바라겠는가? 그러나 우리가 보이지 않는 것을 바라면 참으면서 기다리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에 이러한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오늘도 인간의 지성은 인간의 자연을 지배하는 새로운 세상을 창조하고 인간은 과학적이고 창조적인 자신의 마음의 착지에 순순히 따르면서 눈부신 성취에 스스로 도취하고 있습니다. 인간이 자연을 지배하게 되었다는 점을 자랑스러워함에도 불구하고 인간은 재앙을 부를 수 있는 인간의 본성을 관리하는 방법을 배우지 않는 한 환경과 재앙과 전염병이 부메랑이 되어 돌아오는 것을 오늘 우리가 경험하고 있습니다. 에스겔이 목도한 그러한 절망적인 상황에서 마른 뼈들은 바로 오늘 우리의 현실입니다. 그러나 그런 마른 뼈 위에 힘줄과 살이 오르고 살 위로 살갗으로 덮은 후 생기가 들어가 사람이 되어 움직였습니다. 오늘 우리가 속한 이 시대는 겉으로 보기에는 풍요로운 것 같으나 이제껏 경험해보지 못한 그 풍요 속에 겪는 영적 빈곤이라는 게헨나의 골짜기에 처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에스겔이 체험한 고통과 갈등을 우리가 겪으면서 아파해야 합니다. 신앙의 자리는 형식적인 의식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종교적인 체험의 자리입니다. 이 경험이 개인의 신앙을 하나님과의 관계로 승화시키는 거예요. 우리는 이러한 질문을 스스로 던져야 됩니다. 절망의 자리에 있다 할지라도 나에게 절망 속에서도 인생을 살아가야 하는 이유가 있는가 물어야 됩니다. 그러한 종교적 체험을 하고 있으며 그러한 체험을 하는 하나님과 개인적인 관계를 맺고 있는가? 그 경험은 한 사람 개인으로서 나라는 존재를 군중에 흡수되어 사라지지 않도록 지켜줄 수 있을 만큼 강한가를 물어야 합니다. 본문은 우리 눈앞에 전혀 다른 이미지를 가져다 줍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유익을 주며 정신을 풍부하게 하는 현실과 시공간을 초월한 세계의 이미지들입니다. 이 이미지들을 믿거나 믿지 않을 수 있습니다. 어쨌든 부인하는 자는 물을 향해 가는 반면에 그 이미지를 믿는 사람은 죽음에 이르기까지 생명의 발자국을 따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두 사람 모두가 불확실성 속에 살아갑니다. 그러나 전자는 자신의 본능을 거스르고 있고 후자는 생명의 본능을 따르고 있습니다. 본문은 생명의 본능을 따르는 길을 보여줍니다.
본문은 내일이 보이지 않는 불확실성 속에서 그 생명의 본능을 따르는 길이 어떠한 것인가, 이렇게 보여줍니다. 그 길은 깊고 짙고 어둡습니다. 그러나 그 여명이 지나야, 어둠이 지나야 여명이 찾아오듯이 희망의 출구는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절망의 과정을 겪은 자들에게 주어지는 축복입니다. 생명의 본능을 따르며 어둠 가운데 희망의 출구를 발견한 사람은 미래에 나타날 동시성 현상을 경험하는 사람이 됩니다. 씨 에스 루이스는 이러한 말을 했습니다. 그 절대 타자로서의 하나님, 그 하나님을 경험하는 일은 아무것도 지나가 버린 것이 없고 미래에 다가올 것도 없는 무한한 현재를 누리는 것이다. 이것은 우리가 시간을 길이로 잴 수 없는 것을 경험하는 것이다. 거의 확실한 하나님은 시간에 존재하지 않는다. 태초로부터 계속 이어져 온 모든 순간들은 하나님에게는 항상 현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시간선 선상 밖에 그리고 그 위에 계십니다. 우리가 내일이라고 부르는 것이 오늘이라고 부르는 것과 동일하게 보이는 것입니다. 하나님에게는 모든 날들이 현재이십니다. 루이스는 시간과 공간을 우리의 인식의 양식이라고 말한 것처럼 우리가 사라져가는 시간과 공간에 속한 것이 아니라 시간과 공간이 우리에게 달려 있다는 의미입니다. 즉, 시간과 공간이 우리를 지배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시간이 우리에게 주어진 것일 뿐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을 바꾸라고 합니다. 분명 시간의 길이와 속도에 자유로운 다른 세상이 성큼 다가오게 될 것입니다. 실로 우리의 방대한 우주는, 끝이 없는 우주는 아직도 인류가 해명하지 못하는 많은 부분을 비밀로 간직한 채 저렇게 유유히 흐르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본문은 우주의 비밀이자 역사의 비밀인 우리의 영혼의 위치와 영혼의 불멸과 물질과 정신을 동시에 아우르고 분유하는 불확실성의 부정과 절망에서 긍정과 희망으로 나아가는 생명의 길을 여러분과 저에게 보여줍니다. 오늘도 부정과 절망 속에 살아가시더라도 긍정과 희망을 향해 달려나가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